자, 육 번. U는 전체 집합인데 우주, universe인지 universal인지 내 영어가 짧아서 잘 몰라. 우주에는 열 명의 우주인이 살고 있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에 열 명의 우주인이 살고 있어. 우주 안에는 두 개의 국가가 만들어져 있는데 A 국가에는 일, 이, 삼, 사, 오, 육이 살고 있고 B 국가에는 삼, 사, 오, 육, 칠이 살고 있어. 우주 안에 새로운 국가 X를 만들었어. 새로운 국가 X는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 이런저런 조건, 가 조건, 나 조건, 다 조건을 다 만족시키면서 원소의 합이 최소한으로 줄어들게 만들어라. 그러니까는 X 국가에는 여섯 명이 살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인구수를 줄이라는 게 아니야. 인구수는 여섯 명으로 고정이 되어 있는 거야. 근데 걔네들의 나이가 좀 어려지게 하여라 이 소리야. 그러니까 X국에는 여섯 명을 넣기는 듯해 이 규칙들을 지켜가면서 어린애들로 박아 넣어라 이런 소리네. 아, 조건 가를 보자. 아, 조건 나를 보자. 에이엑스 빼기 비엑스가 똑같더라. 음. X 국가에는 여섯 명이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뭐 나이가 어리고 많고는 이따가 따지고 여섯 명이 들어가면서 A 빼기 X, B 빼기 X가 같아져야 돼. 뭔 소리야? 가끔씩 애들이 이제 문제 풀 때 보면 뒤에 있는 답안지를 보고 답안지에 있는 그 희한한 기술들을 막 외우는데 그 바보 같은 짓이 절대 안 돼. 그렇게 하면 망하는 거야. 시험장에서는 그런 생각이 나지도 않고 뭔 소리인지 모르니까 우리는 하나하나 해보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인지를 네 머리로 이해할 때까지 생각을 해야 돼. 어떻게 해요? 아무것도 떠오르는 게 없는데. 뭘 어떻게 해? 대충 해보는 거지. X를 예를 들어서 일, 이, 삼이라고 상상을 해봐. 선생님, 여기 X 국가에는 여섯 명이 살아야 되는데요. 지금은 임시로 가 조건은 무시해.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먹을 때까지 A 빼기 X, B 빼기 X가 무슨 말인지 알아먹을 때까지 이 인구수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일단 세 명이라고 상상을 해보면서 해볼게. X 국가에는 일, 이, 삼이 들어간 산다고 했을 때 A 빼기 X는 뭐야? A 국가에서 X에 있는 놈들을 다 제거하여라. 그럼 누가 살아남아? A 국가에는 사, 오가 살아남네. B 국가에서 X에 걸쳐 있는 삼밖에 없네. B 빼기 X는 사, 오, 육, 칠이야. 터무니없이 다른데?
이게 언제 같아져? 어떻게 해야 같아져? 계속 해봐야지 뭘 어떻게. 그렇게 하는 거 맞아요? 어, 맞아. 그 어떤 수학 선생보다 내가 더 잘한다고 믿어. 어. X는 일, 이, 삼, 사였다고 해보자. A 국가에서 X 국가, X의 양다리 걸친 놈들을 다 제거하면 일, 이, 삼, 사가 제거가 되고 오만 남네. 근데 X에서는 삼, 사가 제거되고 오, 육, 칠이 살아남네. 아하. 이거 뭐야? 일, 이, 삼, 사를 다 제거하면 A는 완전히 폭삭 망해버리는데 B 국가는 건재하잖아. 음... 만약에 X국에 일, 이, 삼, 사, 오까지 되어 있다고 해봐봐. 그러면은 A국은 완전히 X국 빼고 나면 나라가 멸망해버리는데 B 국가는 아직도 육, 칠이 살아남네. 아하. 뺄 때 말이지. 에... 이 삼, 사, 오 같은 아이들이 같이 빠지면 좋아. 삼, 사, 오를 상상해봐. 삼, 사, 오. X라는 국가에 삼, 사, 오가 살고 있었다고 해봐. 삼, 사, 오가 빠져나가면, A국에서 빠져나가면 순수하게 일, 이만 남고 삼, 사, 오가 빠져나가면은 순수하게 육, 칠이 남아. 여기서 우리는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A 국가와 B 국가의 인구 그 구성에 차이가 나는 거는 일, 이라는 녀석과 육, 칠이라는 녀석이었는데 자꾸 삼, 사, 오 이런 놈을 빼버려봤자 양쪽이 차이가 사그라들지가 않아요. 또 아까 했던 것처럼 일 이런 거를 추가해서 뺀다고 하더라도 이 일은 A 국가의 한 사람은 멸망시키지만 B 국가에서는 걔를 소멸시킬 수가 없어. 그러면 계속해서 A 국가와 B 국가의 차이는 남아있게 되지. 결과적으로 A 국가와 B 국가의 X의 원소를 다 제거한 후에도 후에 두 집합이 같아지려면 우선적으로 일, 이랑 육, 칠을 제거해야 돼. 뭔 말인지 알겠어? 우선적으로 X국에 일, 이와 육, 칠을 집어넣고 얘네들을 제거한다고 생각해보면 A국에서 일, 이를 제거하세요. 삼, 사, 오는 안 건드렸어. B국에서 육, 칠을 제거하세요. 그러면은 삼, 사, 오는 못 건드렸어. 그리고 나면 결과가 A의 나머지와 B의 나머지가 같아지잖아. 아하. 그러니 조건 나가 우리에게 강력하게 암시하고 있는 건 뭐냐 하면 뺄 때 X 국가에는 일, 이, 육, 칠을 우선적으로 집어넣어가지고 이 일, 이, 육, 칠을 먼저 제거하고 나면 남는 결과가 같아지더라 이거야. 음, 그렇군. 근데 X 국가가 여섯 명 살고 있는데 좋아. 그럼 이때 삼을 한 명 더 붙여보자. 일, 이, 삼, 육, 칠. 일단 명수 너무 신경 쓰지 말고 구조만 따지기 위해서 일, 이, 육, 칠 그 다음에 삼을 제거한다고 해봐. 일, 이와 육, 칠을 제거했으니까 어차피 같은 상황에서 삼을 마저 빼버리면 이게 뭐야, 사, 오가 되니까 양쪽에 빠질 때 똑같은 게 빠지니까 같은 결과를 유지할 수가 있고, 이번에는 일, 이, 육, 칠에 삼이 아니고 이런 걸 한번 해보자. 일, 이, 육, 칠에 뭐 팔을 넣어가지고 빼본다고 해보자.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에서 일, 이를 제거했고, 조용히 해. 삼, 사, 오, 육, 칠에서 육, 칠을 제거했고, 그 다음에 팔은 양다리 거치지 않으니까 여기서도 팔 못 빼고 여기서도 팔 못 빼니까 계속해서 삼, 사, 오, 삼, 사, 오 같은 걸 유지해. 점점 점점 우리는 나의 뜻이 무슨 말인가를 알아먹게 되는데 일, 이, 육, 칠을 X 국가에 반드시 넣어줘야 한다. 그 다음 남은 두 자리, 왜냐하면 여섯 명이니까 남은 두 자리는 뭐 삼을 넣든 팔을 넣든 상관없었던 거로 봐서 일, 이, 육, 칠 이외에 아무거나 두 개 집어 넣으면 된다라는 것으로 우리의 심증은 굳어가. 수능시험에 니네가 들어갔을 때 요 정도 확신이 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 되는데, 평상시에 연습을 할 때는 이거에 대한 정당화 내지 증명을 좀 해볼 필요가 있어. 우리가 그 증명을 요즘에 열심히 배우고 있잖아. 그 기본적으로 수학이라는 게 그래. 여러 번 이것저것 해보다가 추측을 하게 되고 그 추측이 정말 맞는지를 정당성을 부여를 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정당성을 부여하나요? 내 느낌이 맞는 거는 거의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보일 수가 있나요? 한 번만 연습을 해볼게요. 다음과 같은 뭐 방법이 있어. 어, 너무나 놀라워가지고 초보자들은 이렇게 설명을 들어야 알 수 있는 건데, 보자. A에서 X를 뺐어. 그러니까 A 국가에 있던 놈들 중에서 X에 있는 놈들을 다 제거했는데 아직도 그런 애들은 남아있는 놈들은 A, 그러니까 그림으로 그리자면 이런 거야. A 국가가 있고 여기 X 국가가 있는데 A 중에서 X에 있는 놈들을 다 제거하고 남는 요 초승달 같이 생긴 놈들, 원래 A에 포함되어 있는 건 사실이지. 응. B에서 X를 뺀다고 해보자. 얘도 뭐 B에 남아있는 건 사실이지. B 국가가 있고 X가 있을 때 요 X를 제거하면 남는 게 요건데, 그래도 B 빼기 X는 B에 살아있어. 이 B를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원소 한두 개를 뺀다고 해도 여전히 B의 부분집합이라는 것이야. 그런데 그러니까 이 위에 있는 네모와 밑에 있는 네모는 이 문제에 무관하게 언제나 성립하는 것인데 이 문제에서는 특별히 어떤 조건을 붙여놨어? A 빼기 X랑 B 빼기 X를 똑같다고 여기를 연결을 시켜버렸지. 그러는 순간 얘가 A에 들어가는 건 당연한 건데 이걸 타고 B에도 들어가네. 얘가 B에 들어가는 건 원래 당연한 건데 이 문제에서만큼은 여기 같은 거니까 여기를 타고 A에도 들어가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A 빼기 X랑 B 빼기 X는 같은 놈인데 그 놈은 A에도 들어가고 and B에도 들어가니까 결과적으로 A와 B의 교집합에 들어가야 된다. 따라서 A와 B의 교집합이 뭔데? A와 B의 교집합은 삼, 사, 오 아니야. 음, 그렇군. 어이? 이거 말이 좀 이상한데? 아, 이상할 거 없구나. 자, A에서 X를 뺀 녀석이 A 교 B에 들어가야 되니까 뺀 녀석이 삼, 사, 오에 들어가야 돼. B에서 X를 뺀 녀석도 삼, 사, 오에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A에서 X를 뺀 놈, B에서 X를 뺀 놈 모두 다 삼, 사, 오에 들어가야 돼. 근데 이 상태로는 얘가 삼, 사, 오에 들어갈 수 없잖아. 삼, 사, 오에 들어가려면 최소한 뭐를 제거를 해줘야 돼? 일과 이를 제거해줘야 삼, 사, 오에 들어갈 수가 있다. 이도 마찬가지지. 최소한 육과 칠은 제거를 해야 삼, 사, 오에 넣어줄 수 있다. 물론 삼을 제거해서 사, 오만 해도 삼, 사, 오에 넣을 수 있으니까 최소한 일과 이, 육과 칠은 무조건 제거를 해야 된다는 결론을 이렇게 논리적으로 정당화시킬 수도 있어. 근데 이렇게 하는 거는 조금 고급스러운 거고, 니들은 그냥 직관에 의해서 조건 나는 일, 이, 육, 칠을 무조건 X가 가지고 있어야 된다 정도로 이해하면 돼. 자, X에는 일, 이, 육, 칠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 삼, 사, 오, 팔, 구, 십 중에서 두 명 뽑아가지고 X국에 넣어줘야 X국 인구가 여섯 명이 될 것이 이제 이해가 되는군. 조건 다는 또 무슨 말인가 보자. 조건 나는 다 써먹었고 조건 다. X 국가에서 A를 뺀다. 아까랑 반대네. 이건 아까는 A에서 X를 뺀 거였는데 이번엔 X에서 A를 뺀대. 그 다음에 X에서 B를 뺀대. 그때 교집합이 공집합은 아니어야 된대. 한 놈은 남아 있어야 된대. X에서 A를 빼고 X에서 B를 빼서 겹치는 게 한 놈은 있어라. 공집합은 아니니까. 오케이. 뭔 소린가 보자. 만약에 X가 일, 이, 육, 칠은 무조건 고정이고 삼, 사를 데리고 와서 설립된 국가였다고 해보자. 여기에서 아까랑 반대로 빼는 거야. A에서 X 빼는 게 아니고 X에서 A를 빼는 거야. 자, X에서 A를 빼면 일, 이, 삼, 사, 오가 빠지고 그 다음에 X에서 B를 빼면 X에서 B를 빼면 삼, 사, 오, 육, 칠이 빠져. 삼, 사, 오, 육, 칠이 빠져. 그럼 여기에 남는 건 누구야? X 빼기 A에는 육, 칠이 남고 X 빼기 B에는 누가 남았어? 일, 이가 남네. 음, 그렇군. X에서 A를 뺐을 때랑 X에서 B를 뺐을 때랑 겹치는 게 하나도 없네. 그래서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한 번 더 가르쳐주세요. 그러지 뭐. 이번에는 자, 조건 나에 의해 X에는 일, 이, 육, 칠 무조건 들어와야 돼. 음, 그 다음에 사와 오로 사와 오는 여기 공통에 있는 녀석. 그러니까 일, 이는 A에서 데려온 놈이고 육, 칠은 B에서 데려온 놈이고 사, 오는 저 A, B의 교집합에서 데려온 녀석인데 이렇게 X 나라를 구성했다고 해보자. X에서 A를 빼세요. 그러면 A국 출신인 일, 이, 교집합 출신인 사, 오는 당연히 떨어져 나가고 육, 칠이 남지. X에서 B를 빼세요. 그러면 B국 출신인 육, 칠은 떨어져 나가고 교집합 출신인 사, 오도 떨어져 나가면 여기선 일, 이가 남네. 아까랑 반대 상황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집합을 구성할 때 일, 이, 육, 칠은 당연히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고 교집합 출신인 사와 오를 갖다 박아 넣으면 뺄 때 A를 빼건 B를 빼건 사, 오는 교집합을 빼니까 A를 빼건 B를 빼건 당연히 떨어져 나가고 그 다음에 X에서 A를 뺄 때 A국 출신 원소는 떨어져 나가면서 순수 B국 출신만 남고 반대로 B국 원소를 빼보면 순수 A국 원소만 남으니까 이 두 개가 공통 원소가 생길 수가 없잖아. 조금 말이 어려운데 천천히 멈춰놓고 생각해봐봐. 공통 원소가 생길 수가 없다는 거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다 추가를 할 때 사와 오만 이렇게 넣는 거는 미련한 짓이야. 외부의 원소, 뭐 팔이나 구나 십이나 이런 것들을 하나 넣어줘 봐봐. 그러니까 구성이 좀 다양해지지. X 국가에 의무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일, 이, 육, 칠 네 명 넣어주고 교집합 출신인 사 넣어주고 이도저도 아닌 팔을 넣어줬다고 생각해보자. 그러면 X에서 A를 빼면 어떻게 되나?
A 출신인 일, 이 지워지고 교집합 출신인 사가 지워지는데 남는 건 육과 칠, 그 다음에 이도저도 아니었던 팔이 살아남지. X에서 B를 빼볼까? 음. 자, B를 빼려고 하면 B 출신인 육과 칠을 지우고 교집합 출신인 사를 지우면 아니지. 어, 순수하게 A만 남아있는 일, 이와 이도저도 아니었던 팔이 살아남지. 이 경우에는 이 팔이 끝까지 X 빼기 A에도 X 빼기 B에도 살아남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교집합을 만들어줄 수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조건 다해서 X 빼기 A, X 빼기 B가 교집합이 하나라도 남아있게 하려면은 외부 원소 팔, 구, 십 중에서 한 놈은 여기에다가 붙여 넣어야 돼. 그러니까 많이 넣을 필요 없고 최소한 한 놈 이상은 여기다가 붙여 넣으면 X 빼기 A랑 X 빼기 B가 최소한 같이 걸리는 거 하나는 생길 수가 있다라는 의미야. 지금까지 한 거는 다 조건을 추측에 의해서 짐작하는 단계고, 역시 아까 말한 것처럼 수능시험장 가면 이 정도 확신이 들면 건너가도 되는데 혼자 연습할 때는 한번 식을 적어보는 게 필요도 하지. X 빼기 A는 X 교집합 A 여집합이라고 교과서에 잘 나와 있지. X 빼기 B는 뭐 당연히 이렇게 쓸 수가 있고, 문제에서는 그걸 어떻게 하래? 그거를 교집합 시키라니까 얘와 얘의 교집합, 즉 얘와 얘의 교집합을 시키라는 것이야. 그렇다면 이 빨간색을 정리하면은 X와 A의 여집합과 B의 여집합의 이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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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의 모두의 교집합이 되는 것이고, 그놈이 공집합이 되지 않게 해라. 한 명이라도 인구가 들어있게 하여라 라는 소리야. 역시 교과서 기본에 따르면 이 부분을 바꿔 쓸 수가 있네. A, 여, 교, B, 여. 까만색 네모를 바꿨으면 A 합 B의 여 이렇게 되네. X, 교 그대로 내려오면 공집합이 아니다. 음, 그렇군. 이거 뭔 소리냐 하면 X에서 A 합집합 B를 뺐을 때 하나 이상 걸려야 된다. 또는 이렇게 그냥 순수하게 쓸 수도 있어. X 집합은 A 합집합 B의 여집합. A 합집합 B가 뭐야? 일, 이, 삼, 사, 오, 삼, 사, 오, 육, 칠이니까 얘가 일에서부터 칠까지고 그 반대니까 팔, 구, 십이 되는데 X는 팔, 구, 십에 적어도 한 놈은 걸치게 해줘라 이 소리로 해석을 할 수가 있어. 다시 말하지만 추측에 의해서 짐작을 하는 게 먼저고 이거는 정당화 과정인데 좀 쉽진 않아. 좋아. 어쨌거나 X는 팔, 구, 십에서 한 놈은 걸쳐야 된다는 결론을 얻었어. 그럼 총 최종 결론을 내려보자.
X 국가에는 여섯 명이 살아야 되고 조건 나이에 의해서 X 국가에는 우선적으로 일, 이, 육, 칠을 넣어줘야 되며 조건 나이에 의해서 팔, 구, 십 중에 최소한 한 명은 여기다 붙여 넣어줘야 돼. 의무적으로. 그런데 마지막 최종적인 문제에서 묻는 게 뭐냐 하면 X 국가의 합이 적어져야 돼. 아까 말한 것처럼 X 국가에 의무적으로 살아야 되는 네 명 외에 두 명을 추가해야 되는데 이 중에서 한 명 추가로 반드시 넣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속하지 않은 삼, 사, 오 중에서는 뭐 넣어주든 말든 마음인데 최소한으로 합을 줄이려면 의무조항에 걸려있는 팔, 구, 십 중에서 제일 어린 팔을 집어넣고 의무조항에 걸리지 않은 삼, 사, 오 중에서 제일 어린 삼을 집어넣어줘서 이렇게 여섯 명으로 X 국가를 구성할 때가 제일 합이 적어지는 상황이 돼. 그래서 합을 다 더하라고 했으니까 일, 이, 육, 칠, 삼, 팔을 다 더하면은 이렇게 더해서 십, 이렇게 더해서 십, 이렇게 돼서 이십칠이 답이다라는 뭐 곧단 내용이야.